팔월 십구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창세기 십 장 일 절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 장 일 절로 삼십이 절, 창세기 십 장 일 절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의 아들들을 낳았으니 아벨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단입니다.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들로 나누어서 각기 언어와 족속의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리므로를, 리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하나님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깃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함과 바드루심과 어, 기슬루임과 가톨림을 낳았더라. 가슬루임에게서 블레셋이 낳았더라. 가나안의 장자 시돈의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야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족속의 족보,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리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에벨 온 자손의 조, 조상이요 야벨의 형이요 그들에게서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다와 알람이요 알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요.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벳을 낳았으며 에벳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 땅에 그때의 세상이 나누었음, 나누었음이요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요단, 요단이며 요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옐라와 핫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밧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조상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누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쌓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루도 어, 새벽을 말씀으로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에게 생명이 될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이 오늘 길을 열어주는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삶의 지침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말씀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새벽 만나를 듣다가 가끔 문의가 오는데요. 성경 구절 읽은 거를요 좀 쭉 생략하고 오늘 이 부분부터 여러분들 설교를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요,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의 족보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에 대한 일인 거죠. 그렇게 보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어짐을 볼 수가 있고, 특별히 함의 족보의 분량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구절에 보면 니므롯이라는 함의 자손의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는 하나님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좋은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용감하다는 것은요, 인간적으로 볼 땐 용감한 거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아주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함의 자손이 이처럼 니므롯으로 대표되어 수 있는 하나님을 떠난 뭐가 됐다? 족속이 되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셈의 후손에 대해서 우리에게 낱낱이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노아의 그 세 아들 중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다양하게 큰 민족을 이루고 나가게 되어짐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요, 셈과 함과 야벳이 있지만 셈이 선택받은 것처럼 선택받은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선택받은 자를 뭐하라? 인정하고 내가 그 사람을 선택받았다고 한다면 선택받은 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뭡니까? 셈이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보고 계심을 발견한다. 셈도 함도 돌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해서 보면 셈의 후손들도요, 세상과 분리돼서 살아간 것이 아니라 구별되어 세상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삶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세상에 살아가는데요, 분리된 삶이 아니라 뭐요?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왜요? 나는 거룩하기 때문에 너도 거룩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거룩하라는 것은 어떤 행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뭡니까? 내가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거룩하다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룩한 삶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단어, 어떤 행위를 해야지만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뭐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보혈로 씻음 받았기 때문에 나는 거룩한 자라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 땅 속에서 분리된 자가 아니라 구별된 거룩한 자로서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한 가지 족보가 나오보면 창세기에 두 가지 족보가 나오죠. 하나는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아담의 족보가 나오고 노아의 족보가 나옵니다. 아담의 족보는요, 낳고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삶이라는 것이 낳고 죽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죽음 너머를 우리가 바라보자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족보는 이름만 나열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큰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아담의 족보라고 하는 것은 낳고 죽음을 통해서 뭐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 죄를 뭐합니까? 인식해 주는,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렀다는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각인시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의 족보는 뭡니까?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이 약속을 노아의 가정들을 통해서 인류의 조상들이 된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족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번창하고 더 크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게 되어짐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 편에서 볼 때 더 이상 죽음으로서는 사람들을 다스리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하나님이 뭐 하는 걸 보면서 번성이라는 것을 새롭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 셈의 그 후손 중에 벨렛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십오 절에 보면 벨렛 때 이 땅이 나눈다고 합니다. 바벨탑 사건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죠. 바벨탑 사건으로 나눠지는 귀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들을 여러분들 기억해야 합니다. 아, 제가 오늘 새벽에 굉장히 말씀도 길고 두서없이 막 말씀을 증거하는 것 같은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뭡니까? 낳고 죽음은 죄가 들어온 것을 깨닫게 하는 족보였다고 한다면 노다무 족보는 하나님께서 홍수 위에 번성하고 부흥하는 어떤 족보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보면 무엇일까요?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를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자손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입니까? 돈입니까? 권력입니까? 명예입니까? 그죠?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우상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돈이요, 전능할 것 같지만 아닙니다. 사람을 악하게 만들어서 악인과 처참한 몰골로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권력 가진 게 다 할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더 큰 권력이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명예, 어떤 명예가 가장 중요할까요? 그리스도인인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입니다. 그처럼 명예로운 이름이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자녀들에게 이 족보를 보면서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오늘 묵상하면서 저는 부디 여러분들 복음을 물려주고 예수의 생명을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자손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요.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본다면 뭐합니까? 뭐합니까? 모든 것은 밑으로 흘러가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믿음도 셈을 통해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뭘 흘려보내야 될까요? 믿음을 흘려보내야 됩니다. 생명을 흘려보내야 됩니다. 죽었던 자를 살리는 그것들을 우리가 뭐합니까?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하는 행동 뭐요? 내 후손에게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생공, 생각, 그것이 내 자손들에게 흘러간다는 것 꼭 기억하고 내가 오늘 무엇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 자손들에게 흘려보낼지를 묵상하고 합당하게 믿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새벽인데요. 잘 마치시고요. 일주일 삶 잘 정리하셔서 새롭게 주일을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우리 성도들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담대하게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예닮 성도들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죽었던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은혜를 누리면서 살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삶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주일 삶을 잘 마무리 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노아의 족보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홍수 이후에 얼마나 크게 그들이 아버지 부흥하고 아버지 번성하고 생육하고 땅에 충만한지 보게 되어졌습니다. 아버지, 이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닮으면서 이 땅 속에서 내가 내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지, 아버지 또한 내가 그것을 아버지 뭔가를 흘려보낼 것인지 분명하게 기억해 주시고 복음을, 생명을, 예수의 씨앗들을 아버지 하나님께 전도하며 흘려보낼 수 있는, 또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수능이 있습니다. 결혼이 있습니다. 수술이 있습니다. 건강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진로가 있습니다. 학업이 있습니다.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아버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자녀들, 가정들, 세원과 일도와 사업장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시고, 무엇보다 우리 작고 연약한 예닮교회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기서 이번 주도 한 영이라도 한 가정이라도 보내주셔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담제가복센터와 예담작은 도서관 사역 위에 함께 해주시고, 내일 꿈의 학교 아버지 생태의 정원에서 아버지 야외 나들이 갑니다. 체험학습 갑니다. 오가는 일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윤수일 목사님, 이재용 사모님, 예찬이, 예진이, 예윤이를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